아, 수희씨네.
수희 씨.
어, 수희 씨 일로 와, 수희 씨 일로 와.
와.
야, 수희 씨.
아, 철구 형. 철구 형.
아니 철구 형 뭐야? 그리고 그리고 철구한테 인사 한 번 해.
어.
아, 인사 악수해야지.
야, 이 개새끼야.
예?
너 명절 때 절반 할아버지 같아.
또 이 사람 또.
아, 잠깐만, 우리 옛날에 이글자 합방할 때 이 사람 수힛이 존나 예쁘다.
어.
아, 존나 예쁜 것 같아. 맨날 이래 생각해보니까.
아니 이 새끼들 여자친구 있다고 졸라 공격한다.
아, 맞네.
아니 근데
아, 왜요? 어, 그니까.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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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오늘 게임을 한다고 불렀거든요.
게임이야.
여캠 언니분들. 아니
아니야.
그래, 안 밀리잖아.
진짜
근데
어. 아니 근데 이렇게 모였는데 제일 중요한 구십만 개 빵인데.
네네.
이제 우리 시, 그 상호 씨가 사십 분 남으셔가지고.
아, 빨리 해.
빠르게 아니 안 돼. 아, 미안해지잖아요.
안 미안해.
아, 네.
그래서 빠르게, 네, 빠르게 좀 예.
네, 그럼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게임은 제가 임의로 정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게임은 설명하지 않고 자신 있는 팀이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한, 한 커플씩 나오면 됩니다.
아, 한 커플씩.
네, 저희는 진짜 사십일도 없는 장지수 하블리.
네. 어, 장지수 하블리.
아, 우리 사심 없어. 우리 사심 없어. 우리
개소리에 뭔 사심이 없어.
사심.
뭔 사심이 없어.
진짜. 아, 우리는 어, 진짜 직업정신 뛰어나요.
사심 없어요?
비즈니스 관계야.
네, 알겠습니다. 네.
보자.
자, 일단 첫 번째 게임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는 풍선 터뜨리기입니다.
아, 야, 사심 사심 채우지 마.
풍선 터뜨리기.
어.
팀워크로 해가지고. 야, 나와. 네.
뭐야?
나머지 팀분들은 잠깐 뒤로 좀 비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족구 그리고 아이온 팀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사심 없으니까 진짜 파워풀하게 세게 한다.
타이머는 딱 일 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사심 없다.
알아서 풍선 잡고 터뜨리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준비 시작! 진짜 빨리 잡고 두 개! 빨리!
잘한다.
세 개! 야, 존나 빨리!
잘한다. 야, 야, 잘한다.
이십구 초!
자, 열 개 이십구 초 나왔어요. 아, 삼십일 초 나왔어요. 삼십일 초. 예, 삼십일 초 나왔기 때문에 열 개 삼십일 초보다 빠르게 하면은, 예, 됩니다. 와!
마지막!
와! 어,
육 초 차이로 우스팀 승리!
비글즈 팀이 진초로 목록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게임 종목 띄워주세요. 신문지 접기 있고요.
어. 어.
그리고 몸으로 말해요. 그리고 저주파 젠가 있고요. 그리고 짜장면 먹여주기 있습니다.
저희 신문지로 가겠습니다.
신문지 게임으로 그러면 하겠습니다.
아씨 왜 이렇게 다 무거워 보여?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야?
야, 나는 아 근데 난 못해.
그런 게 있었어 유리해.
난 허리가 아파.
이 사람이야.
아,
깨박이 형, 깨박이 형 미래 누나 절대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아, 못 들어 미래 누나.
근데 혹시 몰라서 이런 거 시킬까봐 공부로 오긴 했어.
네.
깨박이 형 차라리 깨박이 형이.
깨박 씨가
아니, 어 저희 얘가 들어도 아, 얘가 너가
아, 반대로 들어도 됩니다. 자신 있으면 개소리야.
얘가 더 가벼워.
개소리야. 못 씁니다.
이겼어, 이겼어. 남자가 먼저 보여줘.
나이스 이상호.
어, 빨리 합시다. 예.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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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발. 아 씨발 야, 아 존나게 무섭네 씨발.
오! 아!
지궁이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아 이거 아픈 거 아니야?
삼 단계로 바로.
아니 일 단계도 안 해봤는데.
아니 이거 젠가 아시죠?
아, 아, 이 새끼가 지금 뭐.
아, 술 먹을 때 하는 젠가.
네. 이 젠가는 이제 턴으로 또 턴제로 가겠습니다.
아.
비글즈에서 한 번 뽑으면 바로 무수팀이 한 번 뽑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단계.
아 잠깐만.
진짜로?
아 잠깐만.
오, 한경님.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뭔데?
야, 성태야 삼 단계 맞나요? 삼 단계 맞나요?
참아 이 개새끼야.
네, 삼 단계입니다. 그러면 비글즈 팀부터 먼저 성공을 하도록 하, 아,
어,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괜찮아?
무수팀부터 하도록 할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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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야 돼요.
어 해야 돼.
오, 좋아요.
오, 잘하는데?
아 왜 안 떨어?
어?
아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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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그러면 비글즈 팀 어, 수희님부터 수희 씨 하시면 됩니다.
너, 너부터. 너부터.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골랐어요.
천천히.
오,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좀 더 좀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여보 비켜봐.
아니
이거 지금 받아? 이거 봐.
어?
아니 왜 이렇게 떨어?
반대 반대.
아, 근데 떨만한데.
어 좋아 좋아 그거야.
네, 바로 삼 단계라 빡셉니다.
톡 빼. 톡 빼.
빼겠다 빼긴 빼겠다.
어.
빨리 빼세요.
아니 빼 빼.
빼,
됐어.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올렸습니다.
됐어 됐어.
어, 잘 빼는데? 뭐야?
오.
좋았다, 잘 골랐네.
캠핑 먼저.
오! 역시! 야, 근데 뭐야?
역시. 아 씨발 이거 뭐야? 세게 하면 알지.
천천히 빼 천천히 빼.
와 가운데 위험한데 와.
됐어.
야!
됐어 됐어.
다 통과하셨기 때문에 이번엔 오 단계로 갈 건데 너무
아, 아, 이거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잠깐만, 이거 안 진짜야.
아, 잠깐만, 한 개팀 제주.
아, 진짜 너무 아니야. 원래 잘 참잖아, 왜 그래?
존나 아파 이거.
아, 이거 체크해봐. 아, 이거 체크해봐. 안 돼.
네가 해봐.
한번 체크를.
아, 아니, 아무 반응이 없잖아.
아.
주장 아니야?
어, 주장. 어, 뭐야?
어, 주장.
어, 여기.
어?
할만해, 할만해.
어?
그렇지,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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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뭐야?
Nice, nice.
밀어.
손가락 붙여.
야, 숨 쉬지 마, 숨 쉬지 마.
그냥 툭툭툭 건드려.
어, 쏠때처럼 숨 쉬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해봐.
안 되네. 아, 씨. 아니, 꿈쩍을 안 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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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하면 되네. 천천히 하면 돼.
됐어, 해봐.
천천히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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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똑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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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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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그러면 안 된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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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갑자기 십 초.
십,
어, 예?
구,
구, 팔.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오래 쓰셨기 때문에 칠, 육,
아니, 칠 번이 개새끼야, 왜?
사,
어,
삼,
어, 무너진다, 무너진다.
이,
나이스, 나이스.
에, 에, 됐다. 아니, 왜 이런 지랄이야?
나 안 쳤어. 아, 진짜. 진짜 안 쳤다고.
아, 쳤기 때문에
이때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수희 씨가 쳤다니까. 아, 어? 어?
어, 누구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봐서 그래. 앞에서 봐. 내가 봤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내가 이거 확인 안 되네.
어렵다.
네. 네. 정답 네 문제 맞췄습니다. 다섯 문제.
어.
한 문제만 더 맞추면 일곱 문제입니다. 시작!
아니 잠시만.
나이스!
야, 좋아. 야, 좋다. 야, 빨라. 야, 괜찮아, 괜찮아.
이게 마지막이지?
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 백만 개빵.
이거 지면 죽자.
마지막 라운드. 바로 갑니다. 준비! 시작!
기억 파이팅!
면만 먹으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빨리 해, 빨리 해!
이십! 아, 오케이. 다음. 삼십 초 지났습니다.
가자, 가자. 철구 형이다, 철구 형이다. 이겨, 이겨.
오케이. 오, 호, 불어서 먹는 작전. 오, 좋아요. 오, 잠깐만. 오케이. 인정. 양팀 두 개 클리어입니다, 거의.
상호 어차피 못 먹는다. 상호 어차피 못 먹는다.
상호야 백만이야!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빠르, 바로.
하가, 하가, 하자. 씨발.
야, 머리 걷어!
이십 초, 이십 초.
제발.
아, 오케이.
오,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됐어. 한 개 차이야?
어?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그다음 나지.
지금 네 개째 먹고 있습니다.
아, 아,
어, 어, 다 먹어야 돼. 오케이.
어,
어, 어, 아, 오케이. 남순, 와, 야, 손 다 대면서도 먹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지금 미쳤습니다. 이십 초, 십칠 초 남았습니다. 와, 지금 네 개 차이 납니다. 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교체하셔야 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체인지, 체인지.
이거 뭐, 형, 다, 단어 체크해야 돼?
아, 아니, 아니, 아니. 야! 졌어, 이 개새끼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나이스! 이대로 비글즈 승리!
자, 일단 오늘 승리는 비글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또 게스트분들이 이렇게 또 한 분씩 한 분씩 와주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한 분씩 한 분씩 인사 한번 나눠볼 텐데 일단 교영이부터 예, 인사하고 이렇게 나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수희 씨도 예.
아, 불러줘서 너무 고마워요. 강인이긴 하지만.
고맙다, 수희야.